엘이모 채널의 소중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오늘의 요리는 가성비 만점의 새우만두입니다. 새우가 제철이라고 하지만 배불리 먹기에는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노바시 새우인데요. 일식집에서 튀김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십 마리 기준으로 사천삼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같은 가격에 사십 마리 제품도 있었는데요. 저는 조금 큰 새우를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식감은 중요하니까요. 그것으로 끝나느냐? 아니죠. 고소한 돼지 다짐육과 두부와 부추 등 각종 채소를 듬뿍 넣어줄 예정입니다. 여기서 포인트! 바로 무말랭이인데요. 예전에는 만두에 무말랭이를 꼭 넣었었는데 언제부턴가 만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말린 무말랭이를 다져서 한번 만두를 빚어보세요. 그 식감이 정말 예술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나날이 발전하는 엘이모 채널의 새우만두를 만들어 볼까요? 이게 바로 노바시 새우인데요. 새우는 물기를 제거하고 소금과 후추, 맛술로 밑간을 해줍니다. 오, 생각보다 튼실한데요? 소금, 후추, 맛술, 만두에 들어갈 채소를 다져줄 건데요. 대파 다져주세요. 양파 반 개만 다져주세요. 부추 한 줌 정도인데요. 다져주세요. 두 시간 정도 물에 불려둔 무말랭이도 다져주세요. 두부는 면보에 넣고 물기를 꼭 짠 후에 으깨주세요. 무말랭이는 곱게 다진 후 면보에 넣고 물기를 꼭 짜주세요. 다진 돼지고기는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돼지 기름인데요. 라드를 쓰셔도 좋습니다. 돼지고기를 큰 볼에 담고 돼지 기름도 같이 넣어주세요. 여기에 소금, 후추, 생강가루, 미지근한 물을 넣고 한쪽 방향으로 마구 섞어주세요. 이렇게 치대줘야 고기가 부드러워져요. 보기에도 부드러워 보이죠? 여기에 으깬 두부, 무말랭이, 양파, 대파. 양파하고 대파는 볶아주시면 더 맛있습니다. 향긋한 부추 골고루 섞어주세요.
적당히 섞어졌으면 마늘, 설탕, 엠에스지, 다시다, 간장 골고루 섞어주세요. 맛있어져라. 소금 간은 조절해서 넣어주세요. 아! 참기름 깜빡했네. 한 바퀴 뚜루루루. 이렇게 만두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생만두피인데요. 시장에서 이천오백 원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오십 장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걸로 만두를 찢어봅시다. 쟁반에 빚은 만두가 달라붙지 않게 밀가루를 살짝만 뿌려주세요. 이거 시간이 오래 걸리겠는데요. 대량 생산으로 해볼까요? 물을 묻히고 소를 올리고 새우를 하나씩 올려주세요. 오늘 만두는 초간단 만두예요. 대충대충 말아도 돼요. 이렇게 금방 여섯 개 완성! 이번엔 더 많이 해볼까요? 이거 은근히 재밌네. 새우! 엄청나죠? 나는 만두부자! 들어간 재료비에 비해 고퀄리티 만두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찌고 튀겨서 먹어볼까요? 찜기에 물을 담고 찜 받침을 올리고 면보를 깔아주세요. 파이어! 만두의 크기에 따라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쪄줍니다. 놀면 뭐하나 만두도 튀겨봅시다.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음, 맛있는 냄새! 기름에 넣을 때는 항상 조심해주세요. 백칠십 도에서 튀겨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주세요. 기름이 튈 때는 뚜껑을 닫아주세요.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골든 브라운. 이제 꺼내주세요. 한 번 더 꺼내봅시다. 오, 예술입니다. 짜잔! 괜찮죠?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먼저 아, 튀김만두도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아, 뜨거워. 음, 우와, 새우가 작아서 솔직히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요. 이거 이거 가성비는 물론 맛과 식감도 괜찮은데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웬일이야. 음, 음, 새우가 쫄깃쫄깃해. 아, 뜨거워. 이번엔 튀김만두도 한번 먹어볼까요? 한 입에. 음, 육즙 떨어지는 거 봐. 음, 맛있어. 어떡해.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진짜 뜨거워. 음, 이 찐만두는 부드럽고 튀김만두는 역시 겉은 바삭바삭하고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맛? 음, 가족들과 가벼운 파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오늘 만든 새우만두로 맥주 한 잔, 탄산수 한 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엘이모였습니다.